자, 다음 문제는 뭐 엄청 중요하지? 중요한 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했어. 자, 그러니까 우리는 교점의 개수를 구하려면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래프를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면서 푸는 문제는 사실은 없고, 거의 없고, 그래프를 일단 하나로 만들어줘야 돼. 두 그래프가 만나야 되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만나야 돼. 같으면 되겠지. 자, 이쪽에 n만 남으면 좋거든. 그러니까 양변을 이의 엑스제곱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나눠줘도 좋은데, 그거보다 또 좋은 건, 자, 요렇게 x 플러스 이의 제곱 하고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엔 마이너스 일 이의 x제곱이 될 거고, 양변을 m, 이의 x제곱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이의 x제곱분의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 엔 마이너스 일과 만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에이치엑스 새로운 함수를 얘기할 거야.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쓰는 게 편하지. x 플러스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요 그래프랑 y는 엔 마이너스 일이 만나는 교점을 찾으면 돼. 자, 근데 이 그래프를 잘 그리는 데는, 자, 내용 정리해 볼까? 일 번 무조건 어떤 문제도 미분에서 영 되는 것이 안 나오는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없어. 두 번째, 지금처럼 이런 형태가 나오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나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을 반드시, 이거 하면 뭐가 등장을 해? 대부분 점근선이 등장을 해. 그래서 그 점근선 반드시 찾아야 돼. 그리고 이 문제는 필요 없지만 로그가 등장을 하면 limit x를 영 플러스로 보내거나 영 마이너스로 보내는 이런 형태. 다음 네 번째, 이 함수가 혹시 이 함수가 혹시 우함수일지 기함수일지 요것도 좀 판단해 보면 좋고, 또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움직일까? x가 영보다 작을 땐 어떻게 움직일까? 요것도 고려해 보면 좋아. 나는 두 번 미분은 변곡점 묻는 문제만 하는 거고, 다음 여섯 번째는 문제에서 적당한 숫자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리고 또 마이너스 일 같은 거 대입하면 딱 이잖아. 그러니까 적당한 숫자 대입해서 점 찍는 것, 요렇게만 하면 그래프를 완벽하게 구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이제 일 번 먼저 얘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걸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게 영 되는 곳을 찾는 거야. 자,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없어지고 요렇게 는 영이야. 증감표도 필요 없어. 자, 마이너스 x, x 플러스 이는 자, 영이 되는데 얘네들이 중근 아니잖아. 그럼 요거 극값이고 요것도 무조건 극값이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x축, y축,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적당한 점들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이, 영이지. 마이너스 이 대입했더니 영이고 여기다 영 대입하면 사네 사. 그리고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요거야 요거. 요걸 무한대로 보내면 우리 로그함수가 가장 작고 그 다음에 다항함수이고 그 다음에 계속 가서 지수함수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무한대가 위의 무한대보다 훨씬 커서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몇으로 수렴하는 거야? 영으로 수렴해. 이게 점근선이야. 자, 마이너스 무한대를 보내보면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 보내면 여긴 플러스 무한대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얘도 무한대니까 무한대에다 무한대 곱하면 무한대. 이쯤 찍어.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 잘 안 그려지네. 자, 이렇게. 이렇게 됐지. 자, 이제 누가 움직이는 거야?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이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엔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실근의 개수는 한 개야. 엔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결국은 에이 원은 실근의 개수 한 개. 엔 마이너스 일이 일이면 다시 n이 이면 실근의 개수는 이렇게 되니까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얘가 일이 되니까 실근의 개수 하나, 둘, 세 개지. n이 삼이면 여기가 이가 되는 거잖아. 삼이면 이가 돼. 그럼 이가 지나가는 곳은 역시 근이 세 개. 사면, 사면 삼이 지나가는 곳은 역시 근이 세 개. 그리고 오면 여기다 오 대입하면 사가 되겠지. 그러니까 실근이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 에이 구, 에이 십 모두 한 점에서 만나. 에이 육부터 에이 십까지는 모두 한 점에서 만나. 그러니까 요거 다 더하면 오, 그리고 요거 다 더하면 십이. 그러니까 답은 열일곱 개. 요거 시그마를 풀면 이렇게 돼. 엄청 중요하고 지금처럼 다항함수, 지수함수, 다항함수, 로그함수의 그래프는 많이 그려서 거의 암기 형태가 됐으면 좋겠어.